안녕하세요. 제가요, 오늘은 그 베란다에서 장미를 이렇게 건강하게 아무 벌레 없이 키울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지금 어 제가 일 차 작업은 했고요. 자르, 자르고 지금 두 번째 꽃이 오고 있는 이거 향장미인데요. 얘는 그 향이 진해 가지고 벌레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꼭 항상 모든 장미들한테 물론 같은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유독 이거는 향이 많은 이유로 그 벌레가 너무 많이 오는데 지금 되게 건강하게 자랐죠. 지금 두 번째 꽃이 오고 있는 이 꽃이 오는 이 무렵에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꽃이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뭘 하고 있냐면요, 다른 거 없어요. 알로에만. 알로에를 키우고 있, 있다고 제가 전에 영상에 한번 올린 적이 있죠. 알로에 작은 거, 너무 큰 거 필요 없어요. 남은 건 이제 또 다른 그 장미에 주면 되니까 이렇게 잘라서요. 물을 조금, 조금만, 그래야 잘 갈려요. 한 다음에 예, 얘도 커팅을 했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음, 제가 한 개를 이걸 안 했네요. 이걸 이제 걸러야 돼요. 걸러야 분무기에 잘 나오겠죠. 얘를 걸릅니다. 많이 하시지 말고요. 그냥, 음, 그냥 남으면 다른 화초에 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저는 이것도 나중에 물에다가 같이 부어 가지고 또 걸른 다음에 다른 화초에도 부어줍니다. 그러면 날파리나 이 그 이끼나 이끼벌레 있죠. 이런 거 잘 안 생겨요. 걸렸잖아요. 예, 이거 걸른 거를 그냥 이대로 분무기에 부으세요. 분무기에 부으시고 물은요, 요 정도. 이게 지금 그 우유 저기 뭐야 솔우유 그 우유병이거든요. 요 한 병 채우셔도 돼요. 다 붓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물량이 작으면 이렇게 펌핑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해서, 오, 좀 세네. 여기에 장미꽃에 꽃 주변에 이 잎이랑 다 이런 데 분사를 합니다. 그러면 그냥 씻어 흘러내리듯이 네, 이렇게 씻어주세요. 그냥 장미를 뿌려준다는 느낌보다는 씻어준다는 느낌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하면요, 여기 뒤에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벌레 하나도 없어요. 깍지벌레고 뭐고 장미에는 벌레가 정말 많이 생기잖아요. 정말 깨끗합니다. 이러면 꽃이 굉장히 꽃 색깔이 맑아요. 원래 자기 그 장미의 꽃 색깔을 유지를 해줍니다. 제가 이거 지금 여기 하나가 피고 있죠. 다 피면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